자, 32번입니다. 주제 혹은 제목 파트 생각해 봅시다. 소재 보고요. While이야 가자. While이야. Whereas로 잡고요. Whereas 주어 V하는 반면에 집이 말이다. Provides 제공하는 반면에 shelter야, shelter. 피난처라고 보셔도 되고요. 은신처라고 보셔도 되고요. Shelter의 동사 의미는 보호하다, protect 이런 의미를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요, a place 같이 갑시다. shelter와. 그치? 집이 제공하는 반면에 피난처라든지 장소야. 어떤 장소인데 gather 자동사 보자. 모이는 장소를 제공하는 반면에 it은 그대로 a home을 잡겠죠. 집은요 is also 또한 the safe place 안전한 장소입니다. 그러니까 위에 나와 있는 shelter and a place to gather는 말이다. 어찌 보면 physical한 느낌이죠. 물리적인 느낌이죠. 그죠? 하지만 also 뒤에 나와 있는 이 safe place는요. where이야 보면 we can express 표현할 수 있는 뭐를 우리의 감정들을 psychological한 느낌이 주죠. psychological 정신적인 어떤 감정적인 느낌이요. And 그리고요 문맥 연결되죠. 당연히 can과 연결될 수 있으니까 we can enjoy 즐길 수 있는요. 뭐를 즐길 수 있냐? 몇몇의 가장 최상급 중요하고 그리고 연결 의미 있는 여러 가지 행사들이나 사건들을요. 우리 삶에서요. 자, 그러니까 86번에서의 개념은 shelter and a place to gather는 physical한 느낌이고요. feelings라든지 enjoy한 느낌은 psychological한 거야. Therefore 조심해. 결론 아니야. 러므로요. 필자가 하고 싶은 말이야. 집을 디자인하는 것은요. 동명사 주어. 집을 디자인하는 것은 is A랍니다. Is A랍니다. 자, 고로요. 대체 집을 디자인하는 것은 1번 매우 개인적인 어떤 venture, 모험이냐? 2번 긴 스트레스를 주는 여정, 여행이냐? 3번 매우 고도로 비싼 프로젝트냐? 4번이 재밌는데 knowledge building process잖아. 그치? 지식을 쌓는 과정이냐? 그러니까 여기서는 오히려 선생님 보기에는 knowledge와 building 사이에 하이픈이 들어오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 지식, 지혜를 쌓는 과정이냐? 5번 반영, 반사, or reflection, 심사숙고냐? 뭐에 대한? 최신식 트렌드에 대한. 그러니까 designing a home, 집을 디자인하는 것이 어떤 거냐 이거야.
이미 집에 대한 의미는 물리적인 것과 심리적인 것 두 개를 줬단 말이야. 그치? 맞잖아. 그리고 나서 집 디자인한 건 뭐야? 이렇게 친 거야. 자, 그럼 가보자. 근거 찾으러. I strongly, 나는요 강하게 믿어요. 크게 that절이야, 명사절. A home, 집이 provides, 제공한다는 거야. A canvas, 즉 하나의 캔버스를요. 도화지, 여백지를. 자, on which 연결할 수 있겠지. 그 캔버스 위에, on it, 그 캔버스 위에 우리가 AC 가자 can illustrate, 그릴 수 있는. 이해하시겠죠? 뭘 그릴 건데? Who we are, 우리가 누구인지를요. 자, 문장 구조 내에서 한 번 더 canvas와 on which 관계를 보실 때요. on which를 where로 고치는 건 조금 오버인 것 같아요. 아무리 캔버스가 장소라고 해도. A canvas, 고등학교 2학년 문법에서는 관계대명사 앞에 전치사 넣는 게 나왔고요. We can illustrate rate who we are, 그 뒤에 on이 있었겠죠. 이렇게 나왔겠죠. 그렇죠, 친구들? 그지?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canvas which or that 잡아놓은 상태에서 which 절 안에 전치사 on이 있었을 거고요. 이 on이 위로 넘어간 situation입니다. 알겠죠? on which 돼서 나온 거고요. 세미콜론은 또 하나의 접속사. 그러니까 믿어 that절 이하를. 집이 제공해 캔버스 도화지를, 그것 위에 우리가 누구인지를 그릴 수 있는. 또한 your space, 너의 장소는 뭐겠냐? 당연히 집이겠지. 너의 집은 should look like you. 너처럼 보여. 너와 닮았어. Should look like에서 look like를 resemble로 고쳐주면 되겠지. 그리고요, no one else, 그 밖에 어떤 누구도요. 대체 닮지 않았습니다. 문맥 이해하시겠어요? No one else에서 연결돼서 you and no one else야. 너를 닮아야만 하고 그 밖에 그 어떤 누구도 닮을 수가 없어. 심지어 말이다. 대체 you are using. 네가 여기서 using은 사용하다 하지 말자. employ로 하자. 네가 고용한다 할지라도 인테리어 디자이너를. 그러니까 여기 88번이 주는 건 딱 하나지, 그치? 집 너야. 이해가지? 집은 너야. 이거잖아, 그치? 집은 너야. 자, why some designers, 그치? 몇몇의 디자이너들이 love야, 좋아하는 반면에 blank slate야, 즉 흰 여백지를 and 그리고요 freedom, 자유를요. A와 B를 좋아한다 할지라도 좋아하는 반면에 to do, 할 자유겠네.
Whatever they want야. 됐지? 이때 whatever는 밑에 나왔다. 명사절이기 때문에요. 됐지? 괄호 안에 anything을 살려주시면 됩니다. Anything that they want야. 즉, 그들이 원하는 무엇이든지 할 자유를 사랑하는 반면에 I, 나는 말이다. Prefer, 선호합니다. To work with clients, 고객과 함께 작업을 하는 것을요. 일하는 걸 선호해요. 자, 어떤 고객들이냐? who절이야? Have. 이유는 client가 아니라 clients 복수네요. 가지고 있는 고객들이에요. 의견과 이야기를. 그리고요, 나는 항상 원합니다. The end result, 즉 그 마지막에 결과가 5형식입니다. To be the 목적격 보어 to be the best possible version이야. 대체 최고의 있음직한 버전이 되는 것을요. Their은 당연히 누굴 가리키냐? 위에 나와 있는 고객들의 입맛에 대한 taste, 취향에 대한. 그러니까 89번에서는 오히려 대체 집에 대해서 다른 디자이너와 나와의 차이점이죠. 그럼 나는 디자이너인가 보네. 건축가, 그치? 연결. 자, 문장 안에서 다시 돌아가 버리면 결국은 짧아. 32번은 되게 짧게 나왔어. 맞지? 지문 길이가 되게 짧기 때문에 따로 변형되기에는 어법 파트 변형되는 게 좋고 문장 넣기나 순서 찾기 이런 건 나올 수가 없겠지. 워낙 짧다 보니까. 그치? 그러니까 내용 파트 내에서 잡을 수 있는 것은 designing a home 하는 것이 결국은 대체 스트레스를 주는 journey라는 표현 없지, 그치? 누구에게도, 그쵸? 왜? 집은 누구야? 우리야, 너야. 그치? 나는 고객이랑 같이 일하는 걸 좋아해. 왜? 그들의 이야기, 그들의 취향을 반영하고 싶어. 이거지, 그치? 나와 있는 건 이거야. 그래서 비싸? 아니지. 비싸다 싸다 얘기 없었지. 지식을 쌓는 과정이다. 지식보다는 자신이지, 그치? 자신을 만드는 과정이겠죠. 최신식 트렌드라는 표현은 전혀 없었고요. 그쵸? 그러니까 여기서 가장 핵심적 키워드는 이건 것 같아. Personal, 됐지? 개인적인 모험, 맞지? 개인적인 venture, 됐지? 벤처를 모험 말고 도전이라고 봐도 되고, 됐지? 그럼 개인적인 venture, 이야기라고 봐도 될 것 같아. 알겠지? 스토리. 그러면 1번이라는 정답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른 부분 내에서 여러분들을 힘들게 할 어법 자체에서는요, 뭐 whatever 뒤에 불완전한 거고요. However 뒤에는 완전한 문장 나올 거고요. 빈칸으로 나올 만한 부분도 대체 뭐 동일 지문은 나올 만한 게 없습니다. 32번은 짧은 지문이었기 때문에 오히려 어렵진 않았다고 봐요.